오 단원 하나 되는 우리. 일 차시 혼자가면 어려워요. 분단의 아픔과 어려움을 알고 통일의 필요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함께 살아왔던 우리 민족은 지금 남한과 북한으로 나뉘어 있어 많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는 모두 하루빨리 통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노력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분단되었고 분단 후에 어떤 아픔과 어려움을 겪었을까요? 다음에 네 가지 학습 활동을 통해 우리나라가 어떻게 분단되었고 분단 후에 어떤 아픔과 어려움을 겪었을지 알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활동은 분단이 주는 아픔과 어려움 찾아보기, 두 번째 활동은 분단의 과정 알아보기, 세 번째 활동은 통일의 필요성 알아보기, 네 번째는 분단의 아픔과 어려움의 실제 사례 알아보기입니다. 열심히 공부해볼까요? 보내지 못한 편지 중 이산 가족에 대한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만약 이산 가족이라면 어떤 마음일지 생각하며 이 영상을 감상해봅시다. 참고로 이산 가족이란 분단 때문에 가족과 헤어져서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제 영상을 살펴볼까요?
머리가 하얀 할머니가 돼서 할머니가 돼서 내가 내가 어디 올린지 몰라서 대문을 걸지 않고 살았단 말이오.
영상을 잘 보았나요? 다음의 질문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이산 가족들이 생겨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 우리나라가 남한과 북한으로 분단되었기 때문입니다. 분단으로 가족과 헤어진 사람들이 생기게 된 것이죠. 헤어진 이산 가족의 마음은 어떨까요? 네, 가족이 그리워서 슬플 것입니다. 그리고 가족이 보고 싶을 거예요. 분단의 아픔과 어려움에 관해 생각해보고 분단 때문에 겪는 아픔을 교과서 팔십팔 쪽에 써봅시다. 참고로 교과서에 제시된 분단의 아픔과 어려움 영상은 북한 이탈 주민이 고향을 그리워하는 모습, 남북의 우수한 축구 선수들이 경쟁해야 하는 소식을 전하는 뉴스 장면, 분단 때문에 갈 수 없게 된 북한과 섬나라가 된 남한의 상황이 담긴 동영상입니다. 화면을 잠시 멈추고 분단 때문에 겪는 아픔과 어려움을 교과서에 써봅시다. 첫 번째 사진을 보니 북한 이탈 주민이 북한에 계신 부모님을 생각하며 슬퍼하고 있네요. 어떤 아픔과 어려움이 있을까요? 네, 북한에서 오신 분들이 고향을 떠나 살아야 하는 어려움이 있네요. 두 번째 사진은 어떤 장면인가요? 비무장지대의 철책을 군인이 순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통해 분단 후에도 전쟁의 위협 속에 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진은 남북 축구 선수들의 경기 모습이네요. 우수한 남한과 북한 선수들이 두 팀으로 나뉘어 서로 겨루고 있습니다. 어떤 팀을 응원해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네 번째 사진은 휴전선에 가로막혀 단절된 철로의 모습입니다. 남한은 삼면이 바다로 되어 있으며 북쪽은 휴전선으로 가로막혀 갈 수가 없죠. 섬은 아니지만 남한의 영토가 섬처럼 한정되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북쪽이 가로막혀 있지 않다면 유럽도 기차를 타고 갈 수 있겠네요. 이렇듯 분단으로 인해 우리는 전쟁의 위협과 불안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분단이 주는 아픔과 어려움은 북한 이탈 주민이나 이산 가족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것이라 생각되네요. 다음은 남한과 북한으로 나뉘게 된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분단이 된 과정을 살펴보고 남한과 북한이 어떤 관계를 맺어왔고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생각해봅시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는 일본으로부터 나라를 되찾았습니다. 정말 감격스러운 날이었습니다. 독립을 했지만 일본군의 무장해제를 위해 남한에는 미군이, 북한에는 소련군이 주둔했습니다.
우리나라가 힘이 약해 큰 나라들 사이에서 나라가 둘로 갈라질 위험에 놓이게 되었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모스크바에서 삼국 외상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회의에서 미국은 즉시 독립을 주장한 데 반해 소련은 신탁통치를 주장했습니다. 우리나라 안에서도 서로 의견이 달라 통일정부를 세우지 못하고 결국 남과 북으로 갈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일요일 새벽 네 시 북한의 침략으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삼 년간의 전쟁을 통해 남한과 북한은 더욱 멀어지게 되었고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휴전을 하였습니다. 휴전 이후 통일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민족이었지만 지금은 남한과 북한이 분단되어 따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통일을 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네, 이산 가족이 다시 모이고 고향에 갈 수 있어요. 기차를 타고 유럽에도 가볼 수 있어요. 통일이 필요한 이유를 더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는 국토의 통일로 구성원 모두가 한반도 내의 어느 곳이든 자유롭게 왕래하고 거주할 수 있게 됩니다. 국토 면적이 늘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생활권도 확대되겠네요. 두 번째는 두 개의 정치체제를 통합해 하나의 국가로 만드는 것입니다. 남북 간의 단일한 정치체제를 만드는 것은 통일의 최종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경제적 측면에서의 통일입니다. 풍요로운 국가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경제 통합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사회 문화적 측면에서의 통일로서 민족 동질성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은 동일한 언어와 문화, 생활 방식을 공유하며 살아왔습니다. 분단의 장기화로 한민족으로서의 일체감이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전쟁의 위협에서 벗어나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통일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 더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통일의 필요성을 이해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북한 주민들도 한 민족임을 꼭 알아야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분단 때문에 우리가 겪고 있는 아픔과 어려움의 실제 이야기를 조사해 봅시다. 어떤 방법으로 조사할 수 있을까요? 네, 인터넷에서 조사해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책이나 신문에서 관련 내용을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한 신문 기사를 찾아보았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들은 경제적 어려움, 문화적 어려움, 심리적 어려움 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또한 편견으로 인해 사회 참여를 꺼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북으로 보내지 못한 영상편지라는 내용의 신문기사를 보았습니다. 아직 만나지 못한 가족에게 보낼 영상편지가 이만여 건이나 되며 아직 북으로 보내지지 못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분단 때문에 겪는 아픔과 어려움의 실제 이야기를 더 조사해봅시다. 그리고 선생님처럼 인터넷을 통해 조사해보세요. 마지막으로 하나였던 우리라는 동영상을 보며 통일의 의미에 대해 생각해봅시다.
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같은 동전으로 물건을 샀고.
같은 팀을 응원했으며. 같은 민족을 지켰습니다.
우리는 하나였습니다.
지금까지 분단의 아픔과 어려움을 살펴보고 통일의 필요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열심히 공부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수업 시간에 다시 만나요.